커피를 사랑하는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드롱기 전자동 커피머신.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올블랙 디자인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주며 아이스와 핫 모드를 통해 계절에 맞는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십삼 단계 그라인더로 원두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 나만의 취향에 맞는 에스프레소를 손쉽게 추출할 수 있습니다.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청결 관리도 간편하고 카푸치노 시스템이 있어 카페에서 즐기는 듯한 커피를 집에서도 맛볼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이 직관적이어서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으며 일 점 팔 리터의 넉넉한 물 용량으로 여러 잔의 커피를 한 번에 즐길 수 있습니다. 매일 아침 이 커피 머신으로 내려진 커피 한 잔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면 그 향긋함의 기분이 좋아질 것입니다. 드롱기의 매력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